똑같겠지. 뭐 기본적인 거는 감시자가 나를 못 볼 때, 내가 감시자 시야에서 사라졌을 때, 지금처럼 안 보이잖아. 내가 안 보이잖아. 기다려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구출하지 마. 긴말이 도와주는 거예요. 지금 써. 써서 가서 쓱 하고 시간 끄는 거야. 오케이? 의자에 손대봐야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. 맞았어요. 맞았어요. 오케이, 수고링. 누가 진짜일까? 누가 진짜일까? 응? <laughs> 잘 봤습니다. <laughs> 이건 내가 의도한 바가 아니에요. 내가 맞고 싶어서 맞은 건 아니거든. 헷갈리게 하는 건 맞는데 내가 맞고 싶어서 맞은 건 아니야. <laughs> 터널링은 끊었으니까. 여기 있네. 그쵸? 치료하고요. 대범하게 해. 대범하게. 대범 대범. 오케이. 대범하게 나가. 그렇지. 그렇지. 포워드. 치료해준 보람이 있구만. 잘하고 있어. 아, 좋아 좋아. 나쁘지 않아. 내가 또 이렇게 세우면 돼. 어차피 불굴도 안 빠졌고. 이거는 좋지 않은데 터뜨린 김에 포워드 세우러 가. 터뜨린 김에 포워드를 세우자. 오늘 내가 스킬 체크 컨디션이 좀 안 좋다. 그치? 무지하게 터뜨리네. 자, 포워드. 포워드 출동. 마치 <laughs> 내가 조종, 내가 조종하는 로봇 같다. 그치? 내가 컨트롤러 쥐고 있는 것 같은. 오케이. 다음 게임 어떤가요? 나 항해사니까 그냥 이거 돌릴게요. 난 장이장이 겁장이가 아니야. 그리고 난 송이송이 애송이도 아니니까 그냥 돌려. 피하지 않아. 바다사나이 마도로스 빠. 그러고 보니까 내가 예전에 항해사 영상 찍을 때 마도로스를 이용했던 것 같은데 그게 항해사였나? 그때 원피스 불렀을 때 마도로스 갖다 쓴 것 같... 온다!
봉봉이다. 지금 써. 지금 쓰란 말이야. 내려. 최대한 이거를 활용하자. 이십 초를 활용해. 감시자가 제 근처에 있어요. 활용해, 활용해. 어차피 나의 일 초 전을 본다며. 뒤로 돌아. 앞으로 돌아. 뒤로 돌아. 오케이. 그럼 일로 가지. 수거링. 맞았어? 어, 평타 맞았어. 지금이지? 하나 더 써버려 그냥. 차라리 이렇게 하고 일 인분을 끄는 게 낫지 않아? 그치? 그냥 써. 아, 대범하게 나가. 바다 사나이처럼 대인배같이 나가란 말이야. 그냥 가. 무시해. 남자는 저런 거 안 내려. 이것도 내리면 죽어요. 근데 나 안 내려도 죽을 것 같은 그런 기분? 안 내려도 죽을 것 같은 그런 대위기? 응? 안 죽어, 안 죽어. 좋았어. 상남자다. 카리스마, 카리스마. 못 찾잖아. 거봐. 그냥 시계 쓰라고 했어, 안 했어? 어? 정말? 따봉 잘했어? 엄마야! 어! 오! 오, 깜짝. 어, 어, 깜. 어, 봤지? 봤지? 타자기 두 개 남았다. 오케이. <laughs> 그냥 이때다 싶으면은 아끼지 말고 쓰세요. 이러면은 구출만 잘 받으면은 게임 안 터지잖아, 그치? 타자기 두 개 남았으니까. 조향사, 선지자 둘 다 해독 디버프도 없고요. 용병이 구출만 잘해주면은 이겼습니다. 그냥 써버려. 아이템 아끼지 말어. 어차피 제오인격에서 뭐 구출해주고 커버해주는 용병이 몇이나 있습니까? 그냥 나 자신을 믿고, 나 자신을 믿고 나아가는 편이 낫지 않을까. 이 다음 구출이 좀 애매하긴 한데 선지자가 맹금이 남아있거든요. 그쵸? 선지자 믿어보자. 여기, 여기 앉으면 좋을 거 없네. 그냥 여기 앉을까? 그래. 어, 선지자 여기 있다. 어, 어떡하지? 잘못한, 미안하다. 왜 따라와, 엄마? 오케이. 여기 팔레트 안 썼고, 저기가 용병 다운이네요. 맹금이, 맹금이. 오케이, 잘했어. 고마워. 아우, 고맙다. 고마워 죽겠네. 세상에나 맙소사. 어, 고마워 죽겠어. 이거 내려. 조향사 믿어봐요. 우리 함께 믿어봐요. 조향사 믿어봐요. 왜 절로 돌아요? 몰라요? 뭐하나? 그걸 맞나? 오케이. 크게 돌아서 폭탄 터지기 기다렸다가 오케이. 넘어가고. 좋았어.
어, 준비됐어? 준비됐어. 터뜨려. 터뜨려. 오케이. 넘어가고. 온다, 온다, 온다. 하지만 나는 또 팔레트를 왜 안 부숴놨냐? 고맙다. 어? 야, 대위기. 일단 이쪽 출구 열고 있네요. 그쵸? 어? 봉봉이도 여기 있네요. 용병 또 한 대 후드려 맞고요. 나는 문을 열게. 어? 야, 너 한방폭 있어 없어? 몰라, 봐봐. 쟤 졸로 가네? 우와, 우와, 봉봉이. 어, 봉봉이 천사. 봉봉이 천사야, 천사. 춤춰, 춤춰. 아, 야, 감정 표현을 쓰면 안 되지. 오케이. 왜 폭탄을 거기다 던져, 자꾸. 엄마야. 또 던져봐. 아, 아. 나가졌습니다. 잘 봤습니다. 나만 믿어. 커버는 확실하게 해줄라니까. 내가 또 됐어. 저 앞에 있네. 야, 루돌프 나 여기 있다. 루돌프! 나한테 와라. 루돌프! 나 여기 있다고 마. 왜 안 와? 야, 기어코 카우보이 쫓아가래. 이거 커버 해주는 게 나아, 안 해주는 게 나아? 풀핀데? 커버 해줄 거야. 해줄래. 내 맘이야. <clears throat> 내 맘이야. 어디로 올까? 여기로 오나? 건방진 녀석. 야, 까불지 마라. 아, 스프레이가 없네. 까불지 말라 말이야. 나 잘했지? 카우보이 고맙지? 어? 아, 저걸 또 맞아요. 나, 나 한 대 때릴래? 오케이. <laughs> 이게 뭐야. <laughs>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커버 시간 벌어줬잖아. 카우보이 죽었다. 어? 살았다. <laughs> 루돌프 전차, 전차 부딪혔다. 예이, 에이 바보야. 자, 이거 돌려요. 나는 항해사니까. 구출맨이니까. 돌려. 근데 이렇게 돌리지. 빰, 빰. 오잖아. 오잖아. 써! 두 마리잖아. 오케이. 너 이거 나 때릴 수 있어? 와봐, 와봐. 때려봐, 때려봐, 때려봐. 때려봐. 때려봐, 마. 때려봐. 오케이. 수거링. <clears throat> 거울 끝났고. 한 번 살았고. 내려줘연. 컴온! 감시자가 제 근처에 있어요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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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저러고 있다. 지금인가? 오케이. 거울. 그러면은 안 보일 때 삭 써주고 가자. 시간 끝. 잡아먹으러 가자. 가자! 따라와, 따라와. 뭐야? 감시자는 뭐다? 근성. 음. 돌려. 나 근데 개털 됐네. 오나요? 네, 와요. 어디 갔지? 저기 있네요. 그러면 나는 넘어가고 달려! 오카이. 네, 팔레트 있네. 슥. 달려. 그대로 쭉 달려, 쭉 달려. 쭉 빠져. 엄마야, 갈아타면 안, 야, 그러면 반칙이지. 거울을 왜 안 써? 슥. 내려, 이 건방진 거사. 내가 같아, 마? 내가 저 아홉 시 포워드랑 똑같아 보여, 마? 어디서 건방지게.